코로나19로 인해 우리 삶의 많은 부분들은 변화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경인교대 학생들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저는 지금 강의를 보면서 집에서 혼자 소금을 연습하고 있었는데요. 이론 강의도 많이 듣지만 예체능 실기 과목도 듣거든요.
학교 수업은 e클래스 혹은 화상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조금씩 안정됨에 따라 대면 수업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대면으로 수업을 하니 피드백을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친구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렇다면 학교에서 이루어지던 다양한 활동들은 어떻게 변화하였을까요?
Maybe professor come and, or not come, but like Zoom meeting. Showed us a couple pictures of your campus. It's
비록 코로나 상황 속에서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온라인으로 미국 대학생 파트너와 소통하며 다른 나라의 관점에서 교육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저는 율동동아리 소속으로 집에서 영상을 촬영한 후 동아리원들과 지속적으로 공유하고 있어요.
코로나로 동아리 활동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속에서도 학생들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동아리 활동을 즐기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초등학생들이 학년별로 번갈아 등교하면서 교생 실습의 모습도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등교하지 않는 날에는 원격 수업을 연구하거나 학생들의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을 준비합니다. 학생들이 등교하는 날에는 학생들에게 좋은 수업을 제공해주고자 최선을 다해 노력합니다.
다시 선생님 반, 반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4번 찾아볼까요?
예전에는 급식 시간에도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지만 이제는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학생들이 급식을 먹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어서 매우 아쉬웠습니다.
그렇다면 경인교대 학생들의 학교 밖 활동은 어떻게 변화하였을까요?
가정학습 주간을 맞아 여행도 갑니다. 평소라면 동기들과 함께 여행을 가겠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올해는 마스크를 쓰고 홀로 여행을 떠납니다. 대면 멘토링도 비대면으로 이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온라인으로 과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자료를 미리 보내주고 저는 태블릿으로 글씨를 쓰면서 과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F'a를 뭐라고 정의할 수 있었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처럼 경인교대 학생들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슬기롭게 대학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진정되어 본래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